우리가 야심차게 준비했죠.
예.
캠핑 고래 배 쿨러 배틀.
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웨일테일 쿨러, 레트로 쿨러, 그리고 라그렌 쿨러. 지금 요거를 우리가 열어가지고 얼음이 얼마큼, 우리도 지금 안에 보질 않았어.
예. 얼음. 입에 얼음 들어왔다. 아, 이 양반이.
한번 잘라볼게요. 얼음이 요만큼 남아있네.
얘는 얼음 상당하네.
오, 생각보다 얘가 많이 남네.
요거 두 개 비슷한.
이거는 좀 놀랬네. 네, 자, 1등, 2등, 3등입니다. 1등, 2등, 3등. 자, 모양대로 놨어요. 그러나 얼음은 25시간이 지나도 조금 남아있었다.
Clap your hands like 1, 2, 3. Clap your hands, just clap them.
우리는 캠핑고래, 캠핑고래, 캠핑고래!
캠핑고래, 캠핑고래, 캠핑고래.
앉아서 합시다.
오늘은 저기 매장에 있다 보면 제일 많이 물어봐요. 저도 사실 궁금했고. 근데 뭐 쿨러를 한번 캠핑 가서 막 서너 개 들고 갈 수도 없고.
서너 개 들고 가면 되지 뭐.
<laughs>
자, 오늘 우리가 야심차게 준비했죠.
예.
캠핑 고래 배 쿨러 배틀.
아, 그렇게 되는 건가?
그렇지. 캠핑 고래 배 쿨러 배틀.
아, 좋네. 예, 작정하고 얼음을 얼려봤어요. 어제 24시간 전이죠. 한 정확히 말하면 25시간 전에 영상 나갈 겁니다.
이게
이렇게 얼려서 냉장고에서 바로 어제 1시쯤에 집어넣었고 그대로 닫아가지고 오늘 촬영하다 보니까 중요한 거는 진짜 25시간이고 오늘 반나절, 그러니까 아침에 8시 해 떠서부터 1시까지 그냥 떼약볕에 내버려뒀어요.
그래가지고 우리가 딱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들.
혹독한 조건에 했어요. 그냥 실외에다가 꽝꽝 얼린 피트병을 얼려서 지금 요거를 우리가 열어가지고 얼음이 얼마큼, 우리도 지금 안에 보질 않았어.
피트병을 예,
그대로 열어가지고 보여드릴 생각이에요.
얼마나 남아있는지,
어떤 게 1등이고 어떤 게 2등이고 어떤 게 꼴찌인지, 과연 얼음이 남아있는지 없는지 이걸 우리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얼마 남아나느냐, 없을 수도 있어.
근데 우리가 지금 주력으로 파는 쿨러들입니다. 이건 우리 웨일테일 우리 브랜드로 찍은 거고, 이 두 가지는요.
근데 쿨러는 지금 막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사실 이게 전통적으로 막 제일 많고, 예, 여러 브랜드 있고, 저희들 거 다른 브랜드 거 다 대동소이합니다 거의.
스틸 쿨러. 맞아.
그리고 한 2, 3년 전부터 유행했던 하드 쿨러,
이런 쿨러도 비슷하죠. 그리고 얘는 라그렌, 우리 저기 대구에 있는 우리 꾸버스에서 만든 거죠.
꾸버스.
하드 케이스에 아주 거의 뭐 탱크 같은 뭐 엄청 두꺼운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왠지 느낌은 짱짱해. 근데 실력이 진짜 내구성도 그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보고.
있는지 없는지 오늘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두 개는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요거는 이제 보시는 분들은 어떤 특징이 있는지. 이거
이게 제 애정의 작품인데요. 요건 이제 레트로 쿨러. 이건 제가 이제 이거는 아이디어를 해서 만든 건데, 밑에는 이게 쿨러예요. 안에다 쿨러 내장재를 넣어가지고 쿨러 역할을 하게 됐고, 이 뚜껑은 상판에다 나무를 한번 얹어보자.
스틸 쿨러 똑같이 스틸 쿨러랑
좀 약간 더 좀 고급스럽게 하려고 나무로 이거를 짰는데, 이게 중국에서 이걸 못 만드는 거야.
있을 것 같은데.
그래갖고 요거 따로 요거 따로 해가지고 다른 공장에 또 보내갖고 두 개를 합쳐갖고 만든 거예요. 이게 작품인데 이게 지금 그 인플루언서들한테는 굉장히 인기가 좋아요. 위는 뭐 나무 도마처럼 쓰셔도 되는데 도마처럼 쓰지 마세요. 이 도마처럼 칼질 나오고 안 이뻐. 그냥 모양으로 봐 그냥. 그리고 이거 병따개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돼 있는 작품입니다.
플러스 하나 더. 자, 우리 캠핑고래 <laughs> 쇼핑백에 그냥 상온으로 넣은 것도 있습니다. 예.
쇼핑백에다가 이제 넣은 것부터 포함해가지고 어떤 게 제일 얼음이 과연 남아있는지 없는지, 이 혹독한 조건에서 살아있는지 없는지 우리가 한번 판단해 봅시다.
보나.
얼음이 과연 얼마나 남아있는지 명확하게 정확하게 평가해 보시고 여러분 판단해 주십시오. 자, 우리 이제 하나씩 열어볼 거죠.
자, 그러면, 예. 일반 물이에요, 상온.
물이
<laughs> 일반 물이에요, 상온. <laughs> 시원함이 1도 없어.
지금 뜨끈뜨끈합니다, 여러분. 이거 뜨끈뜨끈해요, 물이 지금.
<laughs> 시원함이 1도 없어.
이거 보죠. 이게 이제 뜨끈뜨끈한 온수가 됐어요, 지금.
온수가 됐어요.
온수가 됐는데 보여드리기 위해서 자, 이렇게 온수가 됐는데, 자, 그거부터 봅시다.
똑같은 애들이었습니다. 어제 자, 스틸 쿨러부터 볼까요?
한번 열어가지고 한번 보여주세요.
예.
도대체. 자, 자, 열어볼게요. 아, 오, 이건 전체가 냉기가 있네. 아, 다, 아니네. 아, 얼음이 거의 있네. 여기 올려놓을게요. 자, 이걸 올려놓고, 그리고 얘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냉기가 과연, 이것도, 아, 이건 다 녹았, 아, 이것도 얼음 조금 있네.
시원하네.
아, 이거는 좀, 이것도 올려놓을게요.
시원한데.
얘도 이렇게 열어가지고, 아이고, 오, 이것도. 야, 확실히 근데 여니까 여러분, 안에가 사이드가 막혀 있으니까 냉기가 있네. 냉장고처럼. 이렇게 근데,
근데 이게 안 보이실 것 같은데,
우리 물을 이거 부어버립시다. 이제 여러분, 물을 땁니다.
예.
그걸 마셔. 그걸 마셔.
맛있까? <laughs> 원샷?
다 마셔.
막걸리면 내가 다 먹을 수 있다.
여러분 먹을 수 있는 데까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
<laughs> 막걸리면 내가 다 먹을.
얼음이 남겨진 데까지. 안 되겠다.
아, 시원?
박PD 니도 먹어라. 일로 이제 화면에 한번 출연해라. 자, 우리 박PD 처음 출연합니다. 자, 우리 자, 박PD 원샷.
잘 먹게 생겼네. <laughs> 얼음!
여러분,
얼음, 얼음! 얼음, 얼음! 입에 얼음 들어갔다. 이 양반이
아이, 참. 이걸 갖고 하면 되는 양반. 그래, 부읍시다.
씁시다.
좀 아깝지만 여러분 이거 부어가지고.
나중에 세수하고 쓰면 돼.
에이, 박PD, 니 얼음. 아, 얼음 여기 조금 있네, 여러분.
안에도 있어. 내가 이거 잘라볼게요.
조금 있네. 이렇게 조금 있고.
저것도 한번 비워보세요.
자, 여러분, 우리 여기 촬영할 때마다 우리가 한 80명 됩니다. 와, 이거 좋네.
이거 또 쓰면 돼.
이 회사 돈으로 이 자식.
아, 우리 또 한번 이렇게 보는 게 중요하니까.
자, 여러분, 이게 여러분 웨일테일 칼입니다. 한번 잘라볼게요.
자, 그래서
얘는 얼음 상당하네. 얘는 얼음 상당하네.
이게 좋구나.
어휴.
하여튼
얼음 올려놓으세요, 올려놓으세요.
그리고 얼음이 요만큼 남았네 이게.
아까 그거 박 PD님 입에 들어간 것도 푹 쳐야 되는데.
박 PD 입에 있는 거 내가 꺼내왔어. 꺼내가지고 나. <laughs> 자, 얼음 요 정도가 남네요. 아, 이게? 오, 생각보다 얘가 많이 남네.
요거 두 개 비슷한.
이거는 좀 놀랬네.
1등 확실히 전통적으로 인기가 많은 이 스틸 쿨러가.
1등이다!
으아! <laughs>
요거 2등, 3등 막 크게 뭐 그 변별력은 없으나 그래도 우리가 쓰는 데는 거의 지장이 없다.
2등, 3등 크게 차이 없어요.
절대 제가 이거 지금 더워가지고 뭐 이렇게 갖다 대고 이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뭐 절대 이게 내가 더워가지고 이렇게 막 갖다 대고 이런 게 아닙니다.
네. 오우,
얼음을 요 가운데로 한번 모아놓고.
자, 요렇게.
오우 시원해, 오우 시원해.
자, 1등, 2등, 3등. 네, 자, 1등, 2등, 3등입니다. 1등, 2등, 3등. 자, 모양대로 놨어요. 그러나 얼음은 25시간이 지나도 조금 남아있었다.
그러니까 냉기가 그대로 있는 거지.
이게 중요한 거지. 그치, 냉기가 남아있었다. 이 온도, 지금 오늘 온도가 35도가 넘어요.
예.
그 온도인데도 우리가 혹독한 조건에다가 이걸 놔뒀는데도 이 정도로 얼음이, 이거는 대박인데?
말을 못 잇겠네. 으허.
솔직히 얘랑 얘는 비슷할 거라고 나는 솔직히 생각했는데 얘도 굉장히 두꺼운 상태거든요. 그 얘는 사실 조금 떨어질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냉기가 있어서 좀 다행이고, 물론 뭐 얼음 또 그 농도에 따라서 녹는 점이 조금 다를 수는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런 차이점은 있겠지만 세 가지 다 냉기가 잘 가고 있다. 그래서 웨일테일 쿨러, 그 다음에 이 그 라그렌 쿨러, 그 다음에 웨일테일 레트로 쿨러. 보통 이제 그 캠핑 가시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저는 이제 그 냉동해야 될 것들, 밀키트 같은 것도 얼려도 되는 것들은 무조건 냉동실에서 얼려요. 그게 이제 얼음이 되니까 시원해가지고 넣으면 되죠.
그런 것도 있겠네. 그러니까 얘네들은 물통 하나만 있었고 꽉 채워서 여러 가지 차가운 것들이 같이 있으면 이거보다 더 냉동이 더 오래 가겠네.
더 오래 가겠지. 그렇죠.
그런 것도 있겠습니다.
공간이 있으니까.
2박 3일 캠핑하는 데 있어서 첫날, 둘째 날까지는 충분히 냉기를 보존할 수 있고 3일째 집에 갈 때는 조금 이제 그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 2박 3일 캠핑에 3개면 충분하다.
그럼요. 그러니까 2박 3일 캠핑 가시면은 이 정도 쿨러면 충분해요. 우리가 이렇게 쿨러배를 하는 이유는 이게 사실 이게 그 브랜드만 다르고 다른 상품들이 많고, 얘는 진짜 딱 우리밖에 없어요.
그래요.
이런 것들도 사실 브랜드만 다르고 비슷한 상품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캠핑 고래배 쿨러 배틀을 한번 붙여본 건데, 어떤 게 1등이고 어떤 게 2등이고 어떤 게 3등인지는 판단이 다 났죠.
예.
이렇게 쓰임새 나서 쓰이시면 되겠습니다. 1등이 뭐라고요?
스틸 쿨러 웨일테일.
웨일테일 스틸 쿨러. 좀 아쉽긴 하지만 레트로 쿨러도 쓰임새 상당히 좋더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쿨러 배틀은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깔끔하시네, 오늘 진행.
웨일테일!
<laughs> 우리 캠핑고래, 캠핑고래
우리는 캠핑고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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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laughs>